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. 왼쪽에는 신발장이 있고요. 오른쪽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팬트리 공간이 거울로 돼 있어서 현관 공간이 더 넓어 보여요. 신발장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안을 열어볼게요. 두 칸이라서 가족수가 많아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만해요. 팬트리 공간도 한번 볼게요. 선반들이 다 짜여져 있어서 수납하시기에 좋아요. 아파트에는 꼭 이런 공간이 필요해요. 욕실도 한번 둘러볼게요. 신동아 파밀리에는 십팔 년도에 입주했기 때문에 이제 이 년차가 돌아오는 아파트예요. 그러다 보니 아파트마다 다 깨끗한 편이에요. 특히 백육 동은 뷰가 아주 좋아요. 작은 방도 한번 둘러볼게요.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. 아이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골 풍경이 참 좋아요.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거실로 나가면 왼쪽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고요. 오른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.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굉장히 넓게 빠져 있죠. 작은 방, 가운데 방인데요. 여기도 역시 뷰가 참 좋아요. 팬트리 공간, 팬트리 공간에 수납 공간이 넉넉하죠. 선반도 잘 짜여져 있고요. 창문이 또 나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좋아요. 이 공간은 장식장이나 컴퓨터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공간이에요. 거실 역시 뷰가 참 좋죠. 이 공간은 세탁실이에요. 실외기 놓는 공간하고 같이 마주보고 있고요. 자꾸만 뷰를 다시 보게 되네요. 뷰가 너무 좋은 공간이라서요. 백육 동은 특히 동 배치가 산을 바라보고 있어서 앞이 확 트여 있어서 좋아요. 주방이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팬트리 앞에 공간도 넓고요. 안방으로 들어가 보실게요. 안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요. 오른쪽에는 대피 공간이 있고요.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 안방 베란다에 있는 거예요. 화장대, 드레스룸, 안방 화장실이 보여요. 샤워실도 함께 있고요. 드레스룸이 크게 빠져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실 거예요. 역시 드레스룸에도 환풍하실 수 있도록 창이 나져 있어요.